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입니다. 자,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건 부천 원종동인데요. 원종역까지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이에요. 역세권 인프라답게요. 주변 인프라 굉장히 훌륭한데요. 일단은 대형 마트, 병원, 공원이 인접해 있는 훌륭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재래시장까지는 도보 한 사 분, 오 분 정도면 충분한데요. 굉장히 큰 재래시장이 있어서 장보기 편하고요. 홈플러스도 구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근처 뒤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은데미 공원이라고요. 굉장히 큰 넓은 산책로 공원이 있어요. 산책하시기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포룸 평수의 대형 쓰리룸이거든요. 테라스도 가지고 있는 집이에요. 정남향 세대에 채광이 잘 들어온 집인데요. 인테리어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집장만티비 시작할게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은 거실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바로 앞에는 입면 분할창이 들어가 있는데요. 정남향 세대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무엇보다 통풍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밑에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강화 유리로 되어 있고요. 위 상부에만 이제 창문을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요. 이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께도 굉장히 안전한데요. 운동장만한 대형 거실 사이즈를 자랑하는 오늘의 집이에요. 거실 아트 월과 소파 월 폭이 오 미터 정도 되는, 되는 간격으로요. 굉장히 큰 개방감을 자랑하는데요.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예요. 소파 자리가 이제 굉장히 넓고 잘 나왔는데요. 이곳에다가 이제 한쪽에다가 안마기 의자 놓고, 아니면 반대쪽에다가는 한 대형 사이즈 사 인용, 오 인용 소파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상부에 보게 되면요. 어, 이렇게 이제 실링팬 잘 들어가 있고요. 우물 천장 형식으로 위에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일단 과하지 않은 조명이 들어가서 굉장히 은은한 분위기를 내는 앤티크한 조명입니다. 자, 반대쪽에 있는 이제 거실 아트 월을 한번 바라볼 건데요. 자, 이쪽 아트 월 같은 경우 보게 되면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저기 끝까지 같은 컬러로 색깔을 맞춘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큰 길이감을 자랑하는데요. 일단 딱 제가 서 있는 위치가 소파 자리거든요. 이쪽에서 딱 중간에서 봤는데 일단 여기에다 대형 사이즈 티비 설치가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이쪽에서 가족끼리 앉아서 이제 티비 시청했을 때는 극장에서 이제 영화 볼 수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집이에요. 자, 그리고 저 안, 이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 이게 히든 도어로 숨겨져 있거든요. 이거는 안방이에요. 먼저 주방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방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주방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는데요. 자, 오른쪽 보게 되면요. 두 대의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상부장과 하부장이 컬러가 나눠져 있는데요. 고급스러운 블랙 계열 이제 상부장과 그 다음에 고급스러운 우드톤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면에 통풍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통풍 걱정 전혀 없으시고요. 이쪽에 안전한 인덕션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일단 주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기 때문에요. 이제 주방을 담당하시는 우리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주방이고요. 무엇보다도 바로 옆에 이렇게 보게 되면요, 보조 베란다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 베란다를 이제 보조 주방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이쪽에 수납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아니시면은 이쪽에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방화문을 열게 되면은 이렇게 널찍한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이쪽으로도 수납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집 만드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는 오늘의 집이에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거실과 주방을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식으로 이렇게 우드톤으로 딱 전체적인 컬러를 줘가지고 길이감이 굉장히 좋고요. 통일감도 좋은데요. 자, 방문을 열어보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게 되면은 대형 사이즈의 안방이 나오는데요. 자, 열두 자가 넘는 사이즈로요. 일단 남향 세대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자, 일단 고급스러운 고급 실크 벽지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반대쪽에서 바라보게 되면요, 한쪽에다가는 이제 화장대 놓기 설치하게끔 딱 잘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침대 자리도 확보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반대쪽 이쪽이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왼쪽으로 들어가면 안방 욕실이고요. 그 전에 이렇게 보시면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효율성이 굉장히 좋은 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쪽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 보시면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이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이쪽 화장실 조금 작게 나왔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래도 양쪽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쪽에서 샤워도 충분히 가능한 안방 욕실이에요. 이쪽에 고급스러운 선반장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두 번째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오늘 보여드린 집은 이제 포룸 크기의 대형 쓰리룸 세대예요. 일단 안방과 이 번 방, 삼 번 방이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부부간의 사생활도 보장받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 열 자가 넘는 사이즈로 열한 자 정도 되는데요. 이제 큰 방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입니다. 자녀방으로 쓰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이쪽에 보게 되면요, 이렇게 온도 조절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롱 테라스가 있는데요. 이쪽 문을 열고 나가게 되면요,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도심 속에서 야외 테라스를 품은 신축 쓰리룸 세대예요. 저기 끝까지 이렇게 돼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무가 많이 있는 곳이 있잖아요. 저기가 바로 은데미 공원이에요. 그래서 산책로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요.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도 저쪽 공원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른 각도에서 한번 두 번째 방 바라봅니다. 자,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세 번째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세 번째 방인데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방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다 큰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께 추천드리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온도 조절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 테라스가 바로 이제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 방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각 방에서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요. 이제 우드 톤으로 포인트를 준 오늘의 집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세 개의 방 전부 다 살펴봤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동선상 앞에 있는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세 개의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중문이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일단은 고급스러운 우드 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미스트 코팅이 되어 있어서 내부와 바깥에 이제 사생활 보호가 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현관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바닥 보시면요, 고급스러운 타일 소재로 되어 있고요. 벽체까지도 타일로 이렇게 시공된 거 볼 수가 있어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일괄 수동 스위치가 잘 들어가 있는데요. 어, 정면의 신발장은 키 큰 신발장 한 칸, 그리고 상부에 세 칸, 하부 세 칸 해가지고 총 일곱 개의 키 큰 신발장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닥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기 용이하게끔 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 시공되어 있어요. 자, 그럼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데요. 자, 넓은 정사각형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간 사용량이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은 이쪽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는데 양쪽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쪽에서 샤워하시는데 정말 문제가 없고요. 코너 선반 이용하셔서 자주 쓰시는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적식 선반이 들어가 있는 젠다인데요. 이쪽에는 이제 세안용품 놓기에 굉장히 용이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로 된 수납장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일단은 굉장히 널찍널찍한 오늘의 집인데요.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는 이곳도 공간을 활용하셔가지고요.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거나 아니면 선반장 짜셔가지고 사용하시면은 공간 수납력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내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일단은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시원시원한 구조에다가요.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큰 집이기 때문에요. 대형 평수의 집을 찾으신 분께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게다가 정남향 세대입니다. 바로 앞에 도로변이기 때문에 평생 막힐 일이 없고요. 집 바로 앞에 십 초 거리일 거예요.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어서 이제 대중교통 이용하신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입니다. 인프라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오늘의 집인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저희 내집장만티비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